응? 한 팀 쫓아와 있어. 라스트야, 24 라스트야.
아, 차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살짝 1번 체크해볼게.
먼저 1번 있나 체크 좀 할게.
없는 것 같아.
오케이, 들어가자.
응.
돌산각 안 보이게 차 살려야 돼.
아.
응, 내려서 들어가 있어.
내 오른쪽에 서면 되겠다. 다시야 겹쳐서.
설레는데?
돌산 샷 들어오고.
이 차는 나갈 듯? 어.
이쪽에 세우면 아예 안 나올 것 같은데, 차.
피쪽에서 올까?
돌산 기절.
나이스!
아, 나이스.
<laughs>
지렸다.
핑이야.
아니, 오늘 개 잘하는데, 박프로?
어? 아니, 바가마 이거 라스트 아마추어 칭호 이거 줘야겠는데?
인데?
아니 조아마 나 이제 프로게이머야.
과감한 아니야, 이제. 근데 진짜 박프로야.
어?
프로게이머 됐어.
아, 뭐야, 데뷔했어?
프로대
성적 좋아.
박프로!
세계대회 갔다 왔어. 부러워.
어. 박프로 프로야, 이제.
아, 좀 서운하네.
<laughs>
과감한 아니셔.
아, 진짜.
1번 보인다? 이거 싸도 돼. 계속.
어.
응. BMR로 1번 돌산 위에 있는 거 죽이면 돼.
응.
1번 돌산 아래에 있거든?
하나 기절이야, 돌산 아래 핑.
나이스!
나이스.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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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하나 더 있어.
나이스!
나이스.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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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나이스.
타봐, 타봐. 확킬 돼?
할 거야?
확킬 돼?
안 돼, 안 돼. 나머지 살리고 있어.
아, 1번 붙여서 붙이자 그럼.
그냥 하면 할 수 있어. 응.
오른쪽에 붙여서 폭 가자.
그럼 오른쪽 라인으로 할 수 있어.
아, 폭 가자. 이거 세게 해서 죽여야 편해.
아, 연병이야?
딱 2번 나무다.
어, 확인.
응.
너네가 위에서 해. 땡겨 여기서.
어.
나 왼쪽에서 할게.
아니,
폭 갈게. 안전하게. 잡아줄게. 나무. 나무 기다리고.
하나 더.
내 왼쪽 사운드.
하나 더 있어.
내 왼쪽에 둘. 괜찮아. 나 괜찮아. 1번 하나랑 내 발 앞에.
내 핑까지 내려갔다. 오빠 앞에.
핑까지 받았어. 그리고 내 발 앞에 하나 있어.
연막 안에도 있어.
기다리고.
이 집이 하나 더 기절. 두 팀이야, 두 팀.
아, 내 발밑 하나 폭. 지금 들렸지?
아.
여기서 폭으로.
잡았고 1번 기절이야.
한 팀 더, 한 팀 더.
붙여서 1번에 폭 까주면 좋을 것 같아.
어, 폭탄 가자.
음.
살리고 있다. 1번보다 더디다. 왼쪽 더 돌아도 돼.
어.
더 세게 해도 돼.
하나 더 기절.
둘 다 기절이야.
가자, 가자.
하킬만 내고 빼면 돼. 무리 안 해도 돼.
응.
뒷각 나온다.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땡자! 아이고, 싸워주지.
통갈 중이었어.
어디야? 더 안 가도 돼. 더 안 가도 돼. 더 안 가도 돼.
그래, 숨어있어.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더 안 가도 돼. 빨린다.
우리 이미 빨렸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는 C4 좀 활용할게.
가야 되고.
응.
어, 팀 킬.
이거 째줘봐.
뭐야.
째줘봐.
응.
써줄게.
나 이거 C4 활용하고 올게.
언니는 연막권총까지 쓸 생각해?
응.
우리 더 돌아올 때? 지금
씨발. 야, 링스에 쳐졌어.
어, 뭐야.
이제 누우면 안 돼.
야.
링스는 변수인데?
야, 에미사 있다, 쟤네. 야, 온다? 양용이 온다.
땡지 마, 땡지.
못 터뜨렸고. 물 거야.
아니, 언니, 그거 이거
피하면서 터뜨려줘. 터뜨리자, 터뜨리자, 터뜨리자.
사이 타면 안 돼.
터뜨릴게, 내가. 내리고 사, 내리고 사줘. 내렸어. 아이고야, 푸시 오겠다.
어, 까비.
그 할 말이 있는데 이번 판 막말로만 치킨식 각방 500개인데 할래?
어.
그래.
어.
오케이, 막말만 해.
막말과 반말만 하는 거야. 막말과 반말.
막말로만.
구라핑은 안 한다.
구라핑은 하지 마. 이 새끼야.
<laughs>
막말하라고?
그래, 베린이야.
막말?
막말만 하라고, 이 자식아.
그래, 이 새끼야.
알았어, 이 씨발년들아.
그래, 임마.
가보자.
어. <laughs>
가까이 간다.
아!
들어가, 이년아.
형, 난 안 보인다.
엠포 남아.
야, 앞에 톡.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야, 뮤턴트, 필, 얘. 내가 필이야? 얘. 나이스.
밖에 사운드가 너무 많아.
뛰어와봐. 뛰어.
잠깐만. 내가 살릴게, 내가.
아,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조금만.
거기 있어봐.
사운드.
아니, 라데시아 총이 없어. 땡지 먼저 살리려 했는데.
야, 저거 먹을게.
아까 사운드.
아, 내가
아, 들어왔다.
아, 아들서 나 살려줘.
잠깐만. 나 소리?
어, 괜찮아.
잡았어.
상대 워크스맵 다이.
나이스!
나이스!
아예사.
못 살리는 다이다, 못 살리는 다이.
나이스!
1인분 했다. 해줘라, 이제. 니네 역할 할 차례야.
1tier 차이.
1대 try!
막말만 하나니까? 수피야?
반대로 새끼야.
응, 확인했어, 이 새끼야.
야, 3tier. 분발해라. 어, 너 이기고 있네?
까불어, 애기야.
네. 응애.
<laughs>
막말은 전판에 끝났어, 얘들아.
어, 확인.
아, 그래? 아,
치킨 못 먹어.
착하다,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착해.
응. 아.
아.
아!
난 총 아직 없음. 얘 도망간다.
나 총 먹었어?
물집으로 하나 빠졌어. 오빠 지붕이 하나 멍청이. 핑 먹어.
기절.
아, 하나 더.
빨리.
킬 안 낼게.
필이야.
어딘지 못 봤어?
핑. 2번. 2번.
살리면서 할게. 귀여워, 땡자. 왼가 푸시 봐.
일로 와. 어.
한 번.
일로 와.
나이스. 얘네 팀 킬 하나 있어.
이건가? 사플 좀? 라스 MK 저거 라스네.
이렇게?
2층, 2층.
물집에서 날라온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사플 좀, 사플 좀. 막 붙지 마.
음.
오른쪽 입고 있다.
음.
왼쪽으로 이동. 나 정면 붙을게, 이거. 띵 따라.
나도 할게. 빨리 가.
바로 앞에. 나왔어.
지려.
삼게.
어, 찾으러 간다, 다시야.
찾아나간다.
죽여.
정면. 두 대.
지기피 두 대.
그래.
죽여, 팰게.
여기 봤다, 필이다, 하나.
아, 진짜 머리 맞았다.
필이야?
이거부터. 나이스!
어.
나이스!
이게 MP5야.
중에
수피야, 쿠페 불려서 1번 하이드 하자.
엉.
2, 3 티어.
아, 1번 있다, 1번 있다, 1번 있다, 1번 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하나 필, 하나 필이야. 둘필, 둘필, 둘필.
아니, 들어갈게.
빨리 와, 빨리.
둘필, 둘필, 둘필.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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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둘필이야, 그냥 세게, 세게. 사이에 있어, 사이에. 둘필, 그리고 픽, 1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땡지 미쳤다. 1번 능선이라고? 아, 보인다, 보인다.
응.
기절이야, 기절.
어.
기절이야.
아, 야, 하자.
할래?
뭐야?
하자.
좀.
우리 이제 가고 있어.
응?
내려주고 차로 그냥 들어갈게.
나도 차로 미는 중.
내려봐. 엄마 살리고 보이네. 둘 다 쳤어, 그냥.
나이스. <laughs>
끝!
모르겠어.
어, 얘네만 온 거 같아.
이거 온 김에 다시 빨리 챙기자.
커피 살려봐. 커피 두 대긴 해.
뒤에, 뒤에. 뒤에 지금 싸운다.
다시 챙길게, 다시 챙길게.
어, 얘네 25번 맞아.
우리 확kill 못 냈어.
커피도 챙겨봐.
후배 내가 챙길게.
응? 두 대야, 두 대.
집 방어 준비하자.
그,
집 방어 준비하자.
방어 준비.
응?
나 하나 확kill 못 냈는데?
치고 내가 내고 올게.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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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응?
아이.
아이.
너 기절시켰는데 뭐? 지금 보일 듯?
이 2번 사운드.
수피야? 서로 기절. 좀 세게 하자. 와봐.
아, 돌.
아, 와봐, 와봐, 와봐.
갈게. 나 기절kill 좀 보여서
아, 막아. 기절kill 보여.
하나 이게다. 이거 바사다. 이것도 바사야? 기절kill.
기절kill이야. 1번 필.
응?
야, 오른쪽.
아저씨 오빠 차 타고 가봐. 이거 오른쪽 차 소리 들려서 나 이거 좀 봐.
근데 우리 세게 하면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아저씨 오빠 가.
세게 할게, 그럼.
대기할게.
응? 한 팀 쫓아와 있어. 라스트야. 24 라스트야.
차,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우.
나이스!
용전이 내 머리 돌 먹히는 거 조심해.
먹혔다.
어. 이미 먹혔어, 이미 먹혔어.
얘네 방탄차네.
응, 방탄 애들 못 막아.
그럼 라데시도 불러.
그리고 아래에 이 돌 쓰다가 있어.
라데시도 불러.
3번 확인.
쟤 핵 조심해봐.
3번.
뭐? 방탄?
3번. 조금 꼬름해. 조심하자.
응. 아저씨 오빠 같이 하자.
도는 중.
응.
뒤쪽으로 붙을게.
방탄
방탄 올려 하면 푸쿠킹 해야 될 수도? 뛴다. 기다려.
1층 하나.
하나 더.
내 핑 하나.
뭐 3번 나무야? 3번 나무. 3번 나무 뭐야?
기다려, 기다려.
이번에도 있어. 한 대? 살리러 간다.
한번 살려간다.
3번도 있고.
이번에 둘일 거야.
기다려.
확킬 쳐주자.
하나 더.
하나 더.
끝났고.
나이스.
얘네 셋이네.
그쵸.
얘 방탄 두 개다.
방탄차 위에.
얘 방탄차 두 개라 차에 치이는 거 조심. 저거 창문 잘 못 맞추기 어렵다라 대사.
응?
네.
내 아까 개소리다.
저거 먹을 수 있으면 링스지 봐봐. 출발.
아, DBS야, DBS.
출발, 출발.
때려줘, 저거 차.
나 포쿠킹 할게. 연막 까고.
차 때려줘. 차 좀 때려줘. 아, 나 이거 맞았다.
형 친 거지.
위에 오빠 포탑 멍청하게 서있음.
얘가 페일이야. 기다리고.
나 괜찮아, 나 괜찮아.
포탑 필, 포탑 필, 포탑 필, 포탑 필.
머리 위에였어. 3번, 3번, 3번.
확인했어.
3번 하나에 하나가 어딘 거야?
얘한테 폭 가는데?
하나 머리.
아, 차 저기네.
내가 멀리 3번 봐줄게.
지금 차소리 나네.
응, 나.
탑 있어. 나 폭 하나 깔게.
응?
필이고. 여기 가만히 있어봐.
포탑 필, 포탑 필.
응, 가만히 있어. 아이고야.
괜찮아?
어.
차. 내린 거 봐줘, 내린 거 봐줘.
뭐야, 어딘데? 뭐야?
3번 조심해.
탑.
내렸다.
동선 좀 봐줘.
내렸어.
차 기다려.
나이스.
라스트 한 번.
2번, 2번, 라스트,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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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그대로야.
아, 얘 와야 돼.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야, 땡지니까.
아, 내 라데사.
아?
아, 내 뭐야, 너?
왜?
너 뭐 하는 놈이야?
뭔지 모르나 본데?
아니, 프로가 나 살릴 수 있어서 기지 말라고 한 건데 네가 나한테 폭을 던져버리네.
아, 그런 거야? 아.
그래놓고 괜찮아는 뭐야, 근데?
그러니까 왜 내가 안 괜찮은데 왜 네가 괜찮아?
왜 안 괜찮은 건 땡진데.
<laughs> 아, 그래?
아니, 내가
아,
아, 쏘리.
안 괜찮고 날 살릴 수 있었는데 왜 네가 괜찮아?
야, 괜찮아.
오케이.
어?
나 대신 그럴 수 있어.
아, 살릴라 한 거였어? 나는.
살릴 수 있는 각이니까.
아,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인지할게. 참고해서 할게, 다음 판은.
Got a monster inside of me. You better watch out if you ignite him. He's a road ahead of full prophecy to be the greatest beat the world has ever seen. I feed him every day like the bones clean. I feed him all the hate and he grows mean. He gets claws real big, pissed off quick. And if you cross him, you might drop dead. Metaphor.